세상을 보는 창, 세상을 여는 창, 세상을 바꾸는 창, 김창현의 창 시작하겠습니다. 국에 밥 말아먹듯 지식을 훌훌 말아먹는 시간, 맛있는 지식국밥 시간이죠. 최근 미국 연방법무부가 미성년자 성착취범 고 제프리 엡스타인 관련 대배심 기록 및 증거물, 즉 엡스타인 파일을 공개하게 해달라고 미 법원에 요청하였습니다. 미국 연방의회가 엡스타인 관련 자료 공개 법안을 가결하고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이 법원에 서명한 데 따른 조치라고 할 수 있지요. 법원은 다음 달 중순까지 자료 공개 여부를 결정할 방침인데요. 이 엡스타인 파일을 두고 미국 언론에서는 사회적, 정치적 살생부가 될 거라는 평가가 아주 지배적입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 빌 클린턴 대통령, 전 대통령이죠. 앤드류 영국 왕자, 마이크로소프트 창업자인 빌 게이츠 등 굵직한 이름이 수없이 오르내리고 있기 때문이죠. 오늘도 지식을 국밥처럼 뜨끈하게 말아주실 분인데요. 오십일 년 자본의 저자 임승수 작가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엡스타인이 저지른 범죄가 무척 심각했던 것 같아요. 지금 아주 사회적 파장이 무척 큰데요.
예, 이 엡스타인 사건은 이게 정말 피해자 규모가 엄청 크고 이 다단계 미성년자 성착취 사건입니다. 이, 특히 이게 악질인 게 가, 예, 그런 거죠.
음, 우리로 따지면 엔번방 뭐 이런 거하고 비슷한 거죠.
예.
예.
가난하고 불우한 환경의 이거 미성년자들을 학비 대주겠다, 뭐 경제적으로 지원해주겠다, 아니면 아르바이트 기회를 주겠다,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서는 유인해서 성착취를 하고 심지어 그 이제 사람들을 모집책, 추가 피해자를 만-, 양산하는 그 모집책으로 활용하는 그런 악질적인 범죄였습니다.
네. 음.
이 미국 법무부가 지금 추산한 이 피해자 규모가 천 명이 넘는 걸로 알려져 있을 정도입니다. 예.
그야말로 이제 인두겁을 쓴 그 짐승 같다 뭐 이런 놈이군요.
아이, 뭐, 좀, 뭐, 욕이 나올 지경이죠. 아유.
<laughs> 근데 먼저 이 엡스타인이라는 사람부터 파헤쳐 봐야 될 것 같은데요. 도대체 어떤 사람이길래 이런 범죄를 저질렀어요?
그 뭐, 그래도 부모님에게서 태어나긴 했더라고요. 그래서 이 천구백오십삼 년에 뉴욕시 브루클린 지역에서 이 유대인 가정에서 태어났는데 머리가 굉장히 좋았던 것 같아요.
네. 네. 음.
다섯 살 때부터 피아노를 배웠는데 굉장히 잘 쳤고, 고등학교 때는 이 년을 월반해서 그 굉장히 수학에 특히 어마어마한 그 재능을 보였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 지역 명문인 뭐 쿠퍼 유니온 대학 뭐 그리고 거길 거쳐서 뉴-, 뉴욕 대학에 들어갔는데 모두 학위를 따지는 못했던 것 같아요.
머리가 좋았군요. 음. 네.
왜냐면은 뭐 이 사람이 공부에 학업이 뭐 뜻이 있는 게 아니고 좀 머리가 좀 다른 쪽으로 많이 돌아가는 것 같더라고요. 예를 그래서 이 사람이 어쨌건 학위는 따지 않고 스물한 살 때 굉장히 유명한, 이 우리나라에도 아마 국제학교가 있는 것 같은데 그 뉴욕 맨하튼에 위치한 초명문 사립학교인 달튼 스쿨에서 수학과 이 물리를 가르치는 교사로 일을 했습니다.
음. 네.
사실 학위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이게 뭐 경력을 위조했는지 뭐 어땠는지 모르겠지만 일단 이례적으로 임용이 됐는데 여기서도 이 미성년 여학생들한테 과도하게 관심을 가진다거나 뭐 플러팅을 하다거나 해가지고 평판이 좋지 않아서 해고되었습니다. 예.
그때부터 조짐이 다분했네요.
그렇지. 예.
<laughs> 근데 의문이 드는 게요. 교사 월급으로 그렇게 부자가 되기는 힘들 것 같은데 엡스타인은 굉장히 자산가라고 알려져 있잖아요.
예. 어마어마한 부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죠.
어, 어떻게 이렇게 부자가 됐어요?
이 달튼 스쿨에서 이제 해고된 다음에 이 사람이 어쨌건 인맥을 잘 활용한 것 같아요.
예.
그래서 이 달튼 스쿨에 자식을 보내고 있던 그, 그 당시 베어스텐스, 그 굉장히 유명한, 물론 파산했지만 굉장히 유명한 이제 이 투자 회사인데 여기에 이제 씨이오였던 앨런 그린버그랑 이제 인연이 생겨가지고 그 베어스텐스에 이제 학위도 없고 금융 관련 결론, 경력도 없는 상태에서 취업이 됐습니다.
음.
이게 워낙 말솜씨가 대단하고 이 자기 포장을 잘하고 거기다가 또 면접에서 뉴욕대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했다. 뻥도 좀 친 것 같더라고요.
음. <laughs> 참. 그러면 그게 좀 이상한 게 너무 허술하잖아요.
예.
그러니까 미국 같은 경우라면 경력 위조가 쉽지 않을 텐데 조금만 조사해도 금방 탄로날 그런 경력인데.
예. 예. 안 그래도 이 다니던 중간에 이 뉴욕대를 졸업했다라고 하는 게 이제 거짓말이라는 게 탄로가 났습니다.
네. 예. 예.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 이 사람이 일을 너무 잘하는 거예요. 그냥 업무 평가가 너무 높아서 그래 어차피 들어와서 일 잘하는데 그 뉴욕대 뭐 입학은 했는데 뭐 졸업 못했다고 우리가 이렇게 일 잘하는 애를 굳이 쫓아내야 되냐.
어. 음.
그래서 승진을 엄청 빠르게 해서 막 초고부유층의 그 고객들 자산을 다루는 일도 맡고, 그 우리가 그 여러분, 그 여러분 혹시 그 들어보셨나요? 시그램이라고 하는 회사의 진저메일 우리도 파는데 그 시그램 회사의 회장 에드거 브론프먼 같은 그 어마어마한 이 자산가들의 세금 회피 전략도 막 상담해주고 그럴 정도로 인정을 받았습니다.
음.
그래서 실제 그 베어스텐스의 차기 씨이오였던 지미 케인이라는 사람이 엡스타인에 대해서 이제 말하기를 이 부유한 고객들 구워 삼는 것도 참 너무 잘하고 또 이 금융상품이라는 게 되게 복잡하잖아요.
음.
근데 그런 거를 굉장히 알기 쉽게 잘 설명해주고 다루는데 뛰어났다. 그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일도 잘하고 공부도 잘하고 그러니까 실력은 있는 사람이었다라고 볼 수 있는데 계산도 빠르고 사교술도 뛰어나고 그러니까 아무래도 회사에 다니면서 남의 밑에서 일을 오래 할 사람은 아닌 건 분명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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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사람이 보통 그 오래 회사를 다니진 않죠. 예, 막.
근데 보니까 그 좋은 머리를 사기치는 데 썼나? <laughs>
그래서 결국에는 이제 회사에서 나와가지고 초부유층을 고객으로 하는 그 자산관리 회사를 설립을 했습니다.
예. 음.
그래서 아무래도 이 고객이 초부유층이다 보니까 이 상류층 인맥을 많이 쌓아나갈 수 있었습니다. 특히 이제 그 레슬리 웩스너라고 이 사람이 세계적인 속옷 회사 빅토리아 시크릿, 물론 저는 이런 회사가 있는지도 몰랐지만 <laughs> 어쨌건 그 유명한 자산가인 이 웩스너의 어떤 뭐라고 해야 될까, 이 자산을 전적으로 이 사람이 이제 맡아서 관리해주는 일을 하게 된 거예요.
관리해주는. 어.
그게 어느 정도였냐면은 이제 이 사람이 거의 대리인이 돼서 사람도 이 엡스타인이 고용하고 이 수표에도 서명도 자기 이름으로 하고 부동산도 사고 팔고 돈도 자기 이름으로 빌릴 정도로 거의 뭐 가족이나 다름없는 수준으로 했다고 합니다.
어. 음.
그래서 이 주변인들의 이 말을 사-, 증언을 살펴보면 이 엡스타인이라는 사람이 상대방의 약점이라든지 아니면 원하는 바를 딱 캐치해가지고 이거를 가지고 상대를 자신의 의도대로 막 통제하고 조종하는데 굉장히 탁월했다는 거예요.
음. 아.
그래서 이 웩스너라고 하는 자산가조차도 거의 그 사람한테 싹 다 맡길 정도로.
음.
그래서 이런 능력으로 이 인맥을 넓히고 정재계 그리고 뭐 학계를 막론하고 광범위한 인맥을 쌓아나갔다고 할 수 있죠.
음. 그러니까 그런 부와 인맥 그리고 권력을 자신의 뒤틀린 그 욕망을 충족하는 데 다 사용해 버렸군요.
그렇습니다. 예. 뭐 앞서 말씀드렸지만 이 엡스타인 사건은 천인공노할 이 미성년자 성착취 사건인데요.
음. 예.
이 짓을 엡스타인 혼자 한 게 아니고 이 자신의 부와 인맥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상류층 인사들을 자기 사적인 모임이라든지 개인 섬으로 초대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예. 예.
그 중에서 딱 봐가지고 이제 좀 뭔가 자기랑 통하는 사람들한테는 이런 미성년자들을 알선한다든지 뭐 이런 식의 일을 계속 이제 반복을 했다고 그 피해자들의 증언에서도 나오고 있어요.
아.
그래서 그 특히 엡스타인의 전용기가 있었는데 이 전용기에 이 타고 내린 이 기록들을 보면은 어마어마한 이름들이 나오고 이 전용기를 타고 이 개인 소유 섬, 섬 이름이 리틀 세인트 제임스 섬입니다.
예. 예.
여기를 막 들어, 들었다고 하는데 그 옆에 버진 아일랜드 주민들이 하도 그 사람들이 들은 게 많으니까 그 비행기 보고 로리타 익스프레스라고 할 정도로 이 그랬다고 합니다.
아이고. 예.
그래서 어쨌건 뭐 재판을 통해서 어, 엡스타인은 그 미성년자 문제로 이 범죄가 확정이 됐지만 사실 이 재판이 아직 걸리지 않은 수많은 사람들이 이름이 오르내리고 있는 거죠.
예, 언뜻 보면 저 섬에다가 이제 데려가서 그 여성들도 성에다 섬에다 두고 어쩌면 가둬놨다는 개념이 되는데 못 빠져나가니까.
예, 예, 예.
그리고 또 외부로부터 사람이 들어갔다면, 그러니까 정황이 구체적으로 드러난 사람이 있어요. 제가 볼 때는 죄가 된다 안 된다 아직 확인은 안 됐지만 섬에 갔다라는 흔적이 있다면 약간 의심해 볼 만은 하겠다 이런 생각이 들게 가는데요.
예. 섬에 들어가서 그런 흔적 정도가 아니라 아예 피해자가 나선 경우가 있습니다.
아, 이름을 대버렸군요.
예. 그게 누구냐면 바로 영국의 앤드루 왕자입니다. 예. 이 사람 같은 경우는 뭐 말씀하셨다시피 그 뭐 항공기 기록이라든지 사진 같은 건 많이 남아 있고요.
아이고. 네. 네.
이 버지니아 주프레라고 하는 여성이 이 당시 이 사건이 일어나기 때가 이제 십칠 세 미성년자였는데 이 피해 여성이 앤드루 왕자에게 성적 학대를 당했다고 구체적으로 이제 증언에 나서가지고 파문이 커졌습니다.
음. 증언을 했군요. 예.
당시 이 앤드루 왕자가 이 피해자의 허리춤에 손을 두르고 있는 사진도 이미 공개가 되어 있고요.
음. 음, 있네요. 음.
이 앤드루 왕자는 물론 자기가 인정은 못하겠죠. 혐의는 계속 부인했지만 결국에 이제 피해자가 민사소송을 제기하고 나서 합의금을 이백억 원을 넘게 주고 합의를 했습니다. 사건이 종결됐어요. 하지만 영국 왕실에서 공식 직함, 뭐 공식 역할 다 박탈당하고 지금 뭐 거의 퇴출 상태입니다.
음. 빌 클린턴 전 대통령 이름도 오르내리는 것 같던데.
예, 맞습니다.
예.
이 빌 클린턴 전 대통령 같은 경우는 앤드루 왕자만큼의 상황은 아닙니다. 왜냐하면은 전용기를 타고 내린 기록은 이제 확실히 존재하지만, 예.
아, 있긴 있지죠. 예.
그리고 또 섬에서 그 개인 섬에서 클린턴 전 대통령을 봤다는 이 비공식적 증언도 존재를 하긴 해요. 하지만 예, 본인 클린턴 자신은 섬에 방문한 적도 없고 이 자신은 이 범죄와 전혀 무관하다고 계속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정황 증거군요, 전부 다.
그래서 어쨌건 뭐 자신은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이제 중요한 게 뭐냐면 이건 좀 다른 얘기인데 이 엡스타인이 이 자신의 집이라든지 별장, 뭐 섬 이런 곳에 침실이나 화장실 같은 굉장히 내밀한 장소들에 이 거기 방문객들이 알지 못하도록 은밀하게 이 카메라를 설치해 놨던 것이 다 나중에 밝혀졌습니다.
음. 예. 아, 몰카를 설치했다.
녹화를 하고 있었던 거예요.
아, 그러니까 미성년자 성착취가 일어나는 그 장소에 카메라를 설치했다는 거잖아요.
예. 예, 예.
어이구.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가 보이게 씨씨티비로 있는 게 아니고 벽에 이렇게 몰래 이렇게 지금 안 보이도록 해놓은 겁니다.
예. 이거는 그러면 엡스타인이 나중에 어떻게 의도를 가지고 뭘 이제 활용해 보려고 살짝 설치해 놨다고 봐야 되는 것 같은데.
예. 그러니까 뭐 전문가들이 이거를 왜 찍었을까, 이게 두 가지로 분석을 하더라고요.
예. 예.
첫 번째 이유는 이 미성년자를 대상으로 한 성착취 장면을 수집해서 자신의 그 추악한 욕망 같은 것을 우선 충족시키려는 그런 게 있고,
그렇죠. 협박할 수가 있잖아요. 아. 협박용이라기보다 자기의 수집용이다. 예.
아니 그리고 말씀하신 것도 당연히 나옵니다.
예.
두 번째 경우가 바로 말씀하셨던 그 이런 유명 인사들 불러와가지고 몰래 찍어 놓으면 이게 나중에 자기가 여러 가지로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블랙메일로 사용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건 엄청난, 예, 쓸모가 있다. 예.
이게서 이 이런 사람들한테 이런 비디오가 딱 있으면 보험용으로도 다 가능하고 뭐 협상 카드도 될 수 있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굉장히 사실은 민감한 문제가 있는 거죠 지금.
그렇겠지요. 음. 그런데 이렇게 이제 상류층의 비밀을 많이 쥐고 있다라는 거는 한편으로는 이제 유력 인사의 약점이 될 수 있는 민감한 정보니까 상당히 그 자기한테는 무기가 되지만 한편 내가 볼 때는 우리 영화 같은 데 보면 그런 사람들 많이 죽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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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아마도. 근데 아무튼 아주 민감한 정보들을 많이 가지고 있으니까 정보기관에서도 상당히 관심을 가졌을 것 같은데 큰 스캔들이잖아요, 이거.
예. 그 사실은 이 엡스타인이라는 사람이 이스라엘의 그 모사드 유명한 이제 정보기관 아닙니까?
음.
거기랑 연루되어 있다는 얘기들이 끊임없이 나오고 있습니다.
아, 모사드.
이게 왜냐하면은 이 엡스타인의 오른팔격이었던 사람이 있습니다.
예.
기슐랭 이 맥스웰이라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모집책도 하고 자금도 관리하고 이런 사람인데 그 사람의 아버지가 로버트 또 맥스웰이라고 하는 사람인데 이 사람이 그 영국 출신의 그 굉장히 유명한 언론 재벌이에요. 근데 이 그 아버지 로버트 맥스웰이 이스라엘 모사드랑 연결되어 있다는 얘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음.
그래서 이 엡스타인의 오른팔이 기슬린 맥스웰, 그러니까 그 로버트 맥스웰의 딸이라는 얘기를 딱 알고 나서 사람들이 야, 이거 당연히 그 네트워크, 모사드 네트워크랑 연결이 있는 거 아니냐.
음.
그래서 엡스타인이 단순히 개인적인 일탈로 그걸 하는 게 아니라 어떤 정보기관과 연계돼서 그 수집 작업을 하는 거 아니냐. 이런 얘기들도 실제 나오고 있고, 최근에 십일월에 공개된 이메일에 따르면 이스라엘 정보기관 소속 장교가 이천십삼 년부터 이천십육 년 사이에 엡스타인의 그 맨하튼 아파트에 체류한 사실이 드러나기도 했습니다.
그래서 감옥에서 자살했다라고 알려진 엡스타인의 죽음에 대해서 석연치 않다는 지적이 계속 흘러나오는 거군요.
예. 뭐 그렇게 볼 수 있죠.
사실 근데 제가 영화를 아까도 영화에 영화를 너무 많이 봐서 그런지 몰라도 이런 죽음들은 보통 단순하지가 않잖아요.
예. 예. 그렇죠. 예, 맞습니다. 예.
그리고 솔직히 이런 인간들이 무슨 양심이 있어요. 자살이라고 하는 것은 양심의 가책을 받았으니까 죄책감 때문에 보통 이제 자기 목숨을 스스로 끊는 건데,
예. 죄책감이 들었으면 진작에 죽었어야죠.
그러니까요.
예.
이런 사람이 자살했다라는 건 좀 이 믿어지지 않는데.
사실 공식적으로는 자살이라고 되어 있지만 석연치 않은 구석이 많은 게 이 엡스타인이 이천십구 년 팔월에 뉴욕 메트로폴리탄 교정센터 수감 중에 이 목을 매가지고 숨진 채 발견이 됐습니다.
예. 예. 예.
일단 자살로 추정하지만 사실 석연치 않은 게 뭐냐면은 그 당시 이 두 명의 교도관이 거길 계속 감시를 하고 있어야 되는데 하필 그날따라 점검을 안 했어요. 그리고 또 그 감방 안에 앞에 딱 설치됐던 두 대의 감시 카메라도 딱 그날 또 고장이 나 있었고, 예.
음. 그날따라 고장나고.
그리고 또 부검을 했는데 아무래도 목을 매다 보면 목뼈가 골절이 되는데 이제 그 골절된 그 그걸 살펴보니까 설골이라고 하는 뼈가 골절이 됐는데 이것은 주로 자살보다는 외부에서 타살로 목이 졸려서 타살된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다치는 곳이다.
부러지겠죠. 예. 교살될 때, 예.
그래서 이게 계속 끊이지 않고, 그래서 이게 미국 사회에서는 지금도 이게 정말 이게 솔직히 자살 당한 거 아니냐, 뭐 이런 얘기들이 많이 나오고 있는 거죠.
음. 음. 그 누군가는 입을 틀어 막아야 될 사람이 있다면 이 사람을 감옥에 가둬놓고 죽여버리는 게 제일 빠르다라는 게 이제 우리가 생각, <laughs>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건데, 근데 이제 우리의 가장 큰 관심사는 사실 그 엡스타인 파일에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이름이 존재하는가, 과연 성착취 범죄 연루되어 있는가 이거잖아요.
마음이 편해지겠죠. 여러 가지로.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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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근데 왜냐하면 뭐 두 사람이 한때 되게 친했다고 알려져 있는데, 더군다나 그 연방 법원에서 각 그것을 이제 내놔라, 그 엡스타인 파일을 내놓게 할 때 이 트럼프가 굉장히 좀 소극적이었다라는 설도 있었고, 그죠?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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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극적이었죠. 굉장히 소극적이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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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제일 중요한 건 이 테슬라 그 씨이오였던 일론 머스크가 한참 그 막 트럼프랑 사이 안 좋을 때 이 엡스타인 파일에 트럼프 있다 뭐 이런 주장을 어, 막 그랬잖아요.
너 파일 안에 있어? 막 이런 식으로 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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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랬죠.
어.
예. 근데 이게 사실 뭐 실제로 트럼프 대통령과 엡스타인이 굉장히 가까운 사이였던 건 맞습니다.
그랬던 기억이 나. 예.
뭐 실제로 뭐 반문화 삼총사 이래가지고 그 세 명 중에 두 명이 엡스타인과 트럼프 뭐 이렇게 꼽히기도 했는데, 예.
음. 열심히 같이 놀긴 한 것 같아, 그죠?
그래서 굉장히 둘이 친했고 심지어는 이천이 년에 트럼프가 이렇게 말하기도 했어요. 엡스타인을 알고 지낸 지 십오 년이 됐습니다.
어.
예? 훌륭한 사람이죠. 정말 재미있습니다. 그는 나만큼이나 아름다운 여성들을 좋아하는데 그중 많은 여성이 젊은 편입니다.
어.
확실한 건 엡스타인은 사교 생활을 아주 즐긴다는 겁니다. 뭐 이런 식으로 말할 정도면 사실 뭐 엡스타인 어떻게 사는지 잘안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실 둘 사이가 좀 이천사 년에 어떤 주택에 대해서 이거를 경매 누가 사냐 놓고 둘이 경쟁하다 좀 틀어지긴 했어요.
음.
하지만 어쨌건 그 전까지는 둘이 굉장히 친했고 그래서 이 사람들이 당연히 의혹을, 많은 의혹을 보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러니까요. 서로 친하게 지냈는데 엡스타인이 주로 이 미성년자 여성들을 이렇게 그런 상류권 사람, 상류층 사람들에게 제공하고 그랬다라는 거 아니에요?
예.
성 접대하고 하는데.
이천이 년에 뭐 트럼프 본인이 아, 너무 젊은 사람들 많이 좋아하던데 이런 얘기를 본인이 할 정도잖아요.
그러니까 음.
예.
알겠습니다. 엡스타인 파일 공개 결정 관련해서 현지 분위기는 어떤지, 그 향후 상황은 어떻게 전망하고 있는지가 좀 궁금한데요.
예. 예. 뭐 여론에 밀려서 마지못해 이제 트럼프 대통령은 이제 그 법안에 서명을 한 상태죠.
예, 서명을 했죠.
그런데 이제 계속 불만을 얘기를 하고 있어요. 결국에 이 민주당이 사기치고 있는 거다. 정쟁화시키고 있는 거다. 결국 부메랑이 돼서 민주당만 다칠 거다. 막 이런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열일곱 살 때 그 엡스타인에게 성착취를 당했던 피해자, 그 생존자라고도 요즘 표현하죠.
음,
다니엘 벤스키는 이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그런 얘기를 했습니다. 트럼프가 오히려 네가 정쟁화를 시도하고 있다. 너는 지금 민주당하고 싸운 얘기만 하면서 왜 피해자들은 안중에도 없냐. 너무 무례하다. 이렇게 일침했습니다. 이 벤스키라는 이 생존자는 이천사 년에 열일곱 살이었는데 그 당시 발레리나였어요. 그래서 엡스타인이 자기 뉴욕 타운하우스에 불러서 좀 마사지 좀 해달라는 요청을 받아서 갔는데 그 당시 어, 자기 어머니가 뇌종양을 앓고 있었답니다. 그래서 이런 좀 위-, 유력한 사람이랑 알게 되면 어머니가 치료받는데 도움이 되지 않을까 해서 갔는데 엡스타인이 이제 그거를 약점으로 파고들어가지고 성착취를 하고 심지어는 모집책으로까지 활용을 한 겁니다.
음,
그래서 이 벤스키는 파일이 조속히 공개돼야 된다.
음,
그리고 나 같은 피해자들은 이름 까도 상관없으니까 그냥 싹 다 해달라. 왜냐하면 지금 나오는 얘기가 뭐 피해자한테 피해자 이름이 공개되는 게 피해자한테 피해가 올 수도 있으니까 뭐 가려야 된다.
예, 막, 예,
아니면 뭐 수사 중이니까 가려야 된다. 근데 지금 피해자들은 내 이름 까도 좋다. 그냥 다 시원하게 예, 다 해달라.
이, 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사실 트럼프 법무부가 이거를 그냥 깔지는 좀 사실 우려스러운 부분이죠.
너무 민감하겠군요.
어, 굉장히 민감한 상황입니다.
음, 누가 나올지 모르겠고 진짜 트럼프가 있는지도 모르겠고, 예,
그렇죠. 그렇죠. 그리고 사실 너무 연루된 사람이 많아서 다들 벌벌 떨고 있을 겁니다.
많아서 우리가 소위 말하는 미국의 그 deep state라고 하는 곳에서 이걸 어떻게 할 건가를 판단을 하겠군요.
예.
<laughs>
아, deep state 전 뭐 요만큼도 모릅니다. <laughs>
아무튼 엡스타인 파일 논란을 보면서 한 가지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진실은 잠시 가릴 수 있어도 영원히 사라질 수는 없다는 거죠. 시간이 걸릴 뿐이고 어느 시점에는 자신의 모습을 드러내기 마련이다 싶습니다. 누가 어떤 힘을 갖고 있든 어떤 지위에 있든 진실 앞에서는 한 작은 인간일 뿐입니다. 엡스타인 파일 공개가 바로 이 사실을 다시 확인시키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지식국밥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임승수 작가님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예.
유튜브 구독하고 실시간 채팅과 댓글을 남기시면 매일매일 칠천 티티씨오를 드립니다. 참여 방법은 통통몰 어플을 다운로드하고 회원가입과 로그인을 해주세요. 마이페이지에서 나의 회원 고유번호를 복사해주세요. 유튜브 구독 후 실시간 채팅이나 댓글창에 고유번호를 한 번만 입력하면 준비 끝! 지금 유튜브 채팅과 댓글쓰기 참여하고 칠천 티티씨오 받아가세요.